오랜만에 방구석에서 카메라를 켰네요. 보통 아침 일찍 일어나죠. 일찍 일어나면 뭐해요? 갈 데도 마땅히 없고 할 짓도 없는데 아침밥 먹고 모자란 잠을 또 보충했슈. 이제부터 본격적인 하루 시작입니다. 짝을 못 찾은 방구석 노총각인디 나이가 드니 병마가 찾아오고 그로 인해 더 방구석에만 있다가 이래선 안 되겠다 싶어 전 재산 틀어 제2의 인생을 살아보자고 온 태국에서도 여전히 짝은 고사하고 나는 한국에 있을 때와 마찬가지로 덥다는 핑계로 방구석 찌질이가 되어가고 있네. 집구석에서 맨날 뭐하는지 모르겠네요. 하루 종일 짝 찾아 돌아다녀도 모자랄 판국에 오늘도 집구석에서 이러고 있네. 뭐하는 건지 귀가 막히고 코가 막힙니다.
언제냐면 이 퀴어 축제가 있기 전날이에요.
예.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집행을 못했죠. 그 퀴어 축제가 있고 뭐
오늘도 어영부영 하루가 다 갔네. 저의 집 근처에 갈만한 펍들이 제법 많아요. 진짜 오랜만에 저녁도 먹고 비록 잘 못 먹는 술도 한잔하고 나갈 준비를 좀 해야겠네요. 오늘 옷을 잘못 선택했는 것 같아요. 티셔츠가 너무 두꺼운데 많이 덥다 카이.
Let's go.
혹시 몰라요. 이쁜 여자분을 만날 수도. 집 앞에 꽤 괜찮은 펍이 몇 개 있는데 자주 가서 오늘은 다른 곳으로 가려고요. 안 가본 곳을 뚫어보려고요. 가까워요. 그나저나 오늘 의상 선택 실패네. 이렇게 두꺼운 옷을 입고 돌아다니다간 요단강 건너 갈 것 같아요. 잘못하면 더워 죽을 수 있겠습니다. 의상 체인지 하러 잠깐 집으로. 아는 동생들은 두꺼운 긴팔 입고 잘도 다니던데 멋도 중요하지만 두꺼운 티셔츠는 저는 못 입겠습니다. 가시죠.
이제 살 것 같네. 세상 시원하네.
สวัสดีครับ 맹짜이 77 ร้านอาหาร 쭈쭈. 어, 오케이. 오케이. 77 ร้านอาหาร 쭈쭈. 어, 오케이. 오케이.
저는 칠리칠리라는 펍으로 가는데 여기 분들은 주주라고 하네요. 이럴 때 멘붕이 옵니다. 영어인가 태국어가. 태국은 영어도 성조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아는 영어로 하면 태국 사람들은 잘못 알아들어요. 무조건 구글 지도를 보여주고 여기 가주세요 하는 게 제일입니다.
Hey kid, don't ever let them get inside your head. They'll tell you what to do in life instead of everything you know that you could get. Don't let them guide your life towards regret. I'll fight for what I love with every breath. My past is filled with things I won't forget. I use them all to push me to my best. So treat the worst of times just like a test. If only I could go back in time, I'd tell myself that everything will end up alright. Just push yourself, test yourself, figure out what you like. Find your limits, don't be rigid, always work towards a prime. Surround yourself with open minds, people can change your life. A few friends with intent can help you feel alive. Find a passion, take some action, and with a little time, just be patient, make a statement, try to enjoy your life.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로 먹고 사는 사남빈입니다. 더 열심히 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
태국의 밤은 밤 10시부터 시작입니다. 어느 술집이든 10시 이전에 가면 많이 조용하죠. 태국은 밤 10시부터 새벽 2시까지 빡세게 놀고 심야입니다. 여기는 후웨이꽝 뒤 골목에 위치한 칠리칠리라고 하는 펍인데 여긴 뭐지? 전부 벤치네. 하이소들이 오는 술집인가? 아씨 느낌이 쎄하네. 잘못 온 것 같은데. 엄마 기죽어. 크고 분위기 좋네. 그런데 아직 빈자리가 많네. 이 가게는 주로 단체 손님들이고 젊은 층보다는 30대에서 40대가 주류를 이루고 있네요. 단체 손님이 많으면 전문가 입장에서 볼 때 별 재미없습니다. 특히 남자들이 있는 테이블은 조심하셔야 돼요. 잘못 말 걸다가는 개피 불 수 있어.
맥주 안주는 돼지목살 바베큐. 바베큐와 같이 먹을 쏨땀 그리고 맥주. 환상의 조합이죠. 그나저나 주위에 건배할 테이블이 하나도 없네. 시부레 이럴 수가 있나. 남녀 혼성 테이블, 남자끼리 온 테이블 뿐이네. 두 명 온 테이블이 많아야 재미있는데. 일단 눈으로 건배 한번 할까나 사인 보내면 저쪽에서 반응이 오죠. 눈을 피하던지 얇은 미소로 답을 하던지. 그런데 여긴 사인 보낼 사람이 없네. 아무래도 오늘은 일진이 별로 안 좋으네. 음악이나 듣고 조용히 한잔하고 철수해야 하는가. 여기서 아는 분을 만났네요. 전에는 집 앞 펍에서 일하던 분인데 그게는 그만두고 얼마 전부터 여기서 일하고 있다고 하네요. 그래도 이분이 왔다 갔다 하며 말동무를 해줘서 그렇게 심심하진 않았습니다. 말 걸기가 좀 그래요. 8,000원 주고 노래 두 곡 신청해서 듣고, 여기는 그냥 노래 신청하면 잘 안 불러줘요. 노래 신청할 때 보통 100밧 주고 신청하면 바로 불러줘요. 그런데 옆 테이블에서 팁을 100밧씩 주면서 계속 밴드를 자기들 전세 낸 것처럼 노네요. 음악 두 곡 듣는데 한참을 기다렸네. 확실히 돈이 좋으네. 전 이런 펍에 오면 저에게 잘해주는 분들에게는 팁을 아끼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이 두 분에게 100밧씩 팁을 주니 한참을 제 주위에서 돌며 잔에 술 비면 와서 따라주고 얼음 채워주고, 무슨 말인지는 몰라도 제가 심심할까봐 농담도 해주고 더 주고 싶었는데 너무 주면 다음에 올 때 부담이 클 것 같아서 참았네요. 노래 신청하고 팁 주고 하면 술값보다는 팁이 더 나가요. 맨날 혼자 이렇게 돌아다니는 게 진짜 재미없네. 빨리 여친을 만들어야 되는데 아까 두 분에게도 100밧씩 팁을 주니 남들은 잘만 만들더만 저는 왜 이러는지 모르겠네요. 진짜 정신 제대로 챙기고 눈을 크게 뜨고 함 찾아봐야겠습니다. 저도 우결 한번 찍고 싶어요. 태국 펍은 노래소리가 너무 시끄러워요. 클럽만큼 너무 오래 앉아있으면 귀가 아파요. 거기다가 엉덩이까지 아파오네요. 지금까지 별 볼일 없는 저희 일상이었네요. 여친 만들 때까지 열심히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재미없는 영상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 하늘에서 돈 떨어질 거예요.